안녕하세요. 건강관리사 신쌤입니다. 오늘은 오십 대 이후 속 편한 하루를 위한 소화 잘 되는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식사 전 따뜻한 물 한 잔. 위장을 부드럽게 데워주고 소화효소 작용을 도와줍니다. 두 번째, 꼭꼭 천천히 씹기. 소화는 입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삼십 번 이상 씹는 습관이 위에 부담을 줄여줘요. 세 번째, 식후 바로 눕지 않기. 식사 후 최소 삼십 분은 앉아있거나 가볍게 움직이세요. 역류성 식도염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네 번째, 일정한 식사 시간 유지. 불규칙한 식사는 위를 더 예민하게 만듭니다. 하루 세끼 비슷한 시간에 먹는 게 중요해요. 다섯 번째, 과식 피하고 팔십 퍼센트만. 배가 약간 덜 찼을 때 수저를 놓는 습관이 속을 편안하게 지켜줍니다. 이 다섯 가지 간단하지만 정말 효과적이에요. 오늘부터 신쌤과 함께 실천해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